그 다음에 메타 소식인데 여기 메타 플랫폼의 CEO이신 마크 주커버그 CEO는 참 본인의 플랫폼인 인스타그램에다가 이런 걸 인스타로 주로 직접 공개를 합니다. 이게 상당히 좋은 그런 거라 생각하는데 뭔가 기업에 이슈가 있다던가 뭔가 본인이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뭐 애널리스트들만 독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누구나 볼 수 있게 본인 인스타 계정에다가 이렇게 그 게시글을 올립니다. 영상 보면은 한 2분 좀 넘었던 것 같은데 여기 메타 AI 새로운 버전을 출시했다. 이 메타 AI 새로운 버전은 앞으로 메타 플랫폼에 있는 뭐 왓츠앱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그리고 메신저 같은 메타의 모든 앱들과 메타 이 레이반 스마트 글라스, 스마트 안경에 걸친 AI assistant 역할을 할 것이다. 그리고 이 메타 AI는 라마 3 AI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뭐 기존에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웬만한 AI들과 경쟁력 훨씬 더 뛰어나다, 그런 걸 어필했고, 그 다음 결국 이 메타 AI는 현재 국내에서는 아직 이용을 못하지만 미국이랑 캐나다, 호주, 뉴질랜드를 포함해서 한 10개 국가에서는 이미 오늘 출시가 됐습니다. 왓츠앱이랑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메신저 상단에 다 메타 AI가 이제 생겼는데 좀 신기하더라고요. 이제 뭐 인터넷 검색을 만약에 채팅하다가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보통 구글이나 뭐 국내에선 네이버 가서 검색을 해야 되죠. 근데 그거를 그냥 메타 플랫폼 그 뭐 인스타 안에서 다 검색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AI로 뭐 이제 사람들을 더 많이 묶어 놓는 거죠. 메타 플랫폼 안에다가. 그럼 결국 메타는 수익성이 증가하고 그러니까 긍정적 시너지가 많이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meta.ai 이 도메인 웹사이트도 오늘 이걸 공개를 했는데 국내에서는 이 meta.ai 그 주소창에 쳐도 들어가지진 않습니다. 근데 VPN 이용하면은 들어가져서 제가 들어가서 좀 이용해봤는데 일단 이용하려면은 뭐 이미지 생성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페이스북 계정 로그인 해야 되더라고요. 근데 메타 AI 이거 들어가 보니까 오픈 AI 챗GPT나 그 빙 챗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근데 기능은 여기 메타가 훨씬 좋다라고 메타 플랫폼의 마크 주커버그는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메타 AI 출시 외에도 오픈소스 LLM인 라마3를 이제 곧 출시 예정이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라마3에 대해서 지난 실적 발표 때도 곧 출시할 거다 이야기했는데 이번에 메타 플랫폼 블로그에 공식으로 올라왔고요. 뭐 아마존 AWS, 마이크로소프트 애저, 구글 클라우드, 그리고 데이터브릭스, 스노우플레이크, 뭐 엔비디아 님 그런 각종 이제 플랫폼에서 이제 오픈 소스다 보니까 다 이게 공개돼가지고 라마3 이용할 수 있다 하고, 라마3의 성능은 이제 뭐 좀 성과 지표가 여러 개 있지만 일부에서는 구글, 젬마, 제미나이, 그리고 프랑스의 스타트업인 미스트랄 AI, 아마존에서 투자한 앤트로픽 여기 다 뛰어넘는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뭐 성능이 상당히 뛰어난가 봅니다.
그리고 그런 성과 측정 지표 외에도 일반 인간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이걸 평가를 계속 해보니까 자기가 보니까 오픈 AI의 GPT 3.5보다 좀 좋다, 호평을 많이 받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, 근데 GPT-4한테는 아직 안 되는지 GPT-4에 대한 언급은 없었고 GPT 3.5에 대한 언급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메타 라마 3는 이제 레이반 메타 스마트 글라스도 국내에는 없다 보니까 체감을 전혀 할 수 없는데, 이제 레이반 메타 스마트 글래스에 탑재돼 가지고 이 라마 3가 그 예전에 구글 제미나이 공개할 때도 막 multimodal AI 그때 시연하고 그랬는데, 이 레이반에 탑재돼서 라마 3도 multimodal 메타 AI를 앞으로 테스트할 예정에 있다. 그러니까 안경을 쓰고 이제 그 보고 자신과 이제 보고 있는 것만 해도 그걸 AI가 알아서 다 해주는 거죠. 뭐 질문하고 하면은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메타 AI 이게 SNS에 통합되고 meta.ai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웹사이트 공개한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현재 국내에서는 없지만 인스타그램이랑 뭐 왓츠앱, 메신저, 미국이랑 캐나다, 뉴질랜드, 호주, 싱가포르 그런 국가들에서는 여기 상단에 이렇게 동그라미로 메타 AI가 생겼습니다. 이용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. meta.ai 국내에서 들어가 보려면은 VPN 이용하면 되는데 우회하는 거죠. 들어가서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문서 작업 이제 요약해 주는 거나, 그리고 그림 그려주고 뭐 각종 그냥 이제 일반적인 현재도 다 GPT에서 이용할 수 있다던가 코파일럿에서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 만들어 놨습니다. 사이트 생김새는 그냥 오픈 AI GPT 4.0이랑 거의 흡사하게 생겼더라고요. 조금 이런 이미지들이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. 이게 좀 국내에서도 정식 출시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보고 뭐 관련한 이야기 많을 텐데 아직은 국내에서 이용할 수 없고요. 그 다음 결국 이런 메타 AI 이게 출시되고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? 일단 메타가 돈을 버는 방법은 광고입니다. 다 광고로 돈을 버는 건데, 결국 광고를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시키고 광고 클릭을 유도하려면은 이제 사용자 참여도를 증가시키는 거죠. 근데 이 사용자 참여도 증가시키는 게 결국 다 메타의 이제 AI 투자로 AI가 이제 추천 영상, 이제 그 시점에 가장 재밌고 가장 트렌드한 것들을 계속 추천해주고 뭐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제 릴스도 한번 보면은 헤어나올 수 없죠. 계속 스크롤 위로 하면서 영상 계속 보는 건데 중간중간 광고 나오니까 메타에선 당연히 광고 노출 증가로 수익이 증가할 수 있고 긍정적인 시너지가 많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. 그 메타 블로그에서 보면 이제 이 메타 AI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예시가 있었는데, 이런 식으로 뭐 메신저, 그 국내에서는 카톡을 많이 쓰니까 단톡방 개념인데 메신저에도 그룹 채팅이 있습니다.
그룹 채팅에서 뭐 여행 관련한 이야기, 예를 들어 우리 뭐 어디 스키장 어디 가자 하면은 이제 원래 스키장 그럼 어디 갈까 하면서 스키장에 대한 정보나 이제 교통편, 항공편 끊을 때 뭐 구글에 들어가던가 네이버 들어가서 그걸 검색을 해야 되는데, 이제 여기서 검색창 들어가면 메타 AI가 있어가지고 메타 AI한테 이걸 검색하고 하면은 항공편도 알아서 다 찾아주고 알아서 예약까지 뭐 할 수 있다 합니다. 결국 이 사용자들을 계속 메타 플랫폼 안에 있는 그 어플에 계속 잡아놓는 건데, 이게 사용 시간 증가할수록 다 메타 돈이니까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 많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이렇게 뭐 그 페이스북 피드에도 그 메타 AI한테 물어보는 이런 기능 생겨서 이제 사람들이 진짜 핸드폰 할 때 메타 플랫폼만 있으면, 메타 플랫폼에서 서비스하는 페이스북, 뭐 왓츠앱, 그 인스타그램만 있으면 진짜 다른 어플을 더 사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좀 나중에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결국 이런 실시간 검색 결과 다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 빙에서 가져오는 거다 보니까 두 기업이랑 파트너십을 더 보완한다, 이런 소식도 있었습니다. 이게 어제 거의 장중에 나와가지고 메타 플랫폼에서 AI 관련 소식이, 그래서 어제 3% 가까이 상승하다가 조금 하락을 했는데 오늘도 시장 여파 때문에 소폭 하락을 하고 있네요. 근데 최근에 계속 전강후약 흐름이었는데 오늘은 전약 후강 흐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.